할렐루야. 하나님나라 이야기 2025년 9월 21일 복된 주님의 날 오늘의 생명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0절로 21절 말씀입니다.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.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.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. 아멘. 할렐루야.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답고 빛나는 주일을 저희들에게 또 안겨주셨습니다. 하나님 은혜 안에 이 아름답고 청명한 가을을 누릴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지요. 오늘은 기온이 많이 올라가서 24도까지 또 올라가고 이렇게 맑은 아침을 저희가 맞았습니다. 저희는 또 함께 예배 드려가는 권사님 모시러 가고 있는데요. 우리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은혜와 또 새로운 기쁨도 해주시고 말씀으로 늘 만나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저희는 지금 CN타워 앞을 지나면서 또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토론토의 상징이거든요, CN타워. 네, 저희가 항상 교회 갈 때 이 앞을 지나다니는데 집에 올 때는 다른 길로 오기도 하는데 교회 갈 때는 항상 이 길로 가거든요. 다운타운의 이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가 또 열심히 살아갈 삶터를 허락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. 모두 모두 이번 한 달도 주의 은혜 가운데 되고 평안하게 살아오고 이렇게 매 주일마다 예배드리러 갈 수 있는 은혜를 감사합니다. 권사님 모시러 가려고 이제 우측으로 자비스 스트리트 쪽으로 이제 내려갑니다. 모두 모두 은혜 가득한 좋은 한 주 되세요. 여호와 샬롬.